청명한 가을 하늘, 우뚝 솟은 바위산 아래 잠시 마음 한 조각 걸쳐놓고 마음이 이끄는 대로 발길이 닿는 대로 가을바람 따라 오르고 또 오르니 어느새 텅 빈 마음엔 향기로운 꽃향기 가득하다. 맑고 향기로운 부처님 세상이 바로 이곳이련가. 빨갛게 단풍이 물들어가고 코스모스 만발하는 때이면 다섯 봉우리 굽어보는 오봉산 석굴암이 절로 생각난다. 경기도 양주시. 마치 누군가 옮겨놓은 듯 다섯 개의 석봉이 나란히 줄맞춰선 오봉산. 그 중턱에 고즈넉하게 자리한 오봉산 석굴암이 있다. 짙어가는 가을 향기 듬뿍 느끼며 오봉산 석굴암으로 가는 길, 불이문이 먼저 맞아준다. 불이문 너머로 보이는 한 폭의 그림 같은 풍경이 세상사 아름아리마저 놓아버리게 만든다.
이제 이 문을 넘어갈 때 번뇌의 세계에서 깨달음의 세계로 넘어간다고 합니다. 자, 저도 깨달음의 세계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부처와 중생이 다르지 않고 생사윤회와 열반이 다르지 않은 깨달음의 세계. 법정 스님께서는 꽃 하나하나가 그대로 우주라고 말씀하셨다. 하나 속에 모두가 있고 모두 속에 하나가 있음을 산사의 자연에서 깨닫는다.
안녕하세요, 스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네.
네.
올라오면서 봤는데 경치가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럼 저희 같이 전각도 한번 둘러볼까요?
네.
네.
스님과 맨 처음 찾은 곳은 화려한 단청 대신 나무 그대로의 질감이 느껴지는 웅장한 자태의 대적광전.
제가 이렇게 봤는데 부처님이 안 계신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서는 안 보이시는데 들어가 보시면 보이실 거예요.
아, 안에 들어가야?
네.
밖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안에서는 보이는 부처님은 어떤 분일까?
오, 진짜 부처님이 계시네요.
법당에 들어서자 비로소 그 모습을 드러내신 비로자나 부처님. 법당 밖에서 뭇중생들을 살피며 법당 안과 밖 구분 없이 온 세상을 두루 보듬고 계셨다.
근데 법당 안에 안 계시고 바깥에 모신 이유가 있을까요?
저희 부처님 바깥에 모신 거는 적멸보궁 양식처럼 해서 이제 부처님을 안에 안 모시고 바깥에 이렇게 볼 수 있게 했고, 그 덕분에 또 앞뒤로 법당을 좀 넓은 느낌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부처님을 외호하는 신중단의 모습도 남다르다. 입체적으로 조성한 목각탱화 속 신장님들, 이 목각탱화 안에는 재미난 비밀이 숨어있다.
이제 저희 석굴암 탱화의 특징인데, 저희 신중님께서 이제 자세히 보시면 봉우리가 5개 있어요. 저희 이제 뒤에 오봉산을 상징하는데 신중님께서 저희 오봉산을 떠받치고 계신다, 이런 의미로 이제 오봉산을 형상화했고,
이렇게 오봉산을 떠받들고 계신다.
네.
또 되게 독특한 특징들이, 표정들이 다 굉장히 밝으시고 웃고 계세요.
<laughs> 너무 무섭게 하시면은 이제 신도님들이 안 오신다는 그런 이제 마음으로 주지스님께서 좀 이제 웃는 좀 편안한 그런 분위기로 좀 조성을 해주시라고 요청을 하셨다고 하십니다.
어쩐지 그래서 저도 봤을 때 같이 좀 웃게 되는 것 같아요. 덩달아서 보면서.
네.
또 특징 중에 하나가 제가 처음 보는 건데 뭐 네모난 걸 들고 계시네요.
네. 네, 저 네모난 거라고 하면은 시대를 좀 반영을 하고자 이렇게 스마트폰을 <laughs> 형상화하셨다고.
법당 안에서 스마트폰을 보는 건 또 처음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저도 사실 생각지도 못했던 거긴 한데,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은 어쨌든 이 신중님이라고 하면은 어쨌든 불교를 수호하고 옹호하시는 분들인데, 요즘은 어떤 그런 불교적인 것이 스마트폰이나 그런 인터넷을 통해서 많이 확산이 되고 이제 창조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고려해 봤을 때 어떤 이 스마트폰이라고 하는 것도 충분히 어떤 포교의 이제 수단이나 그런 방편이 될 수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런 것 같아요.
네.
이 시대에 따라서 또 발맞춰 가는 거고 우리 스님의 센스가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비로자나 부처님과 신장님, 오봉산의 기운이 하나로 모여지는 대적광전. 그렇다고 지금의 대적광전을 보고 놀라기엔 이르다. 아직도 불사가 한창 진행 중이기 때문이다. 비로자나 부처님 옆에 8분의 보살님들이 더 조성될 예정. 불사가 끝나는 날 대적광전이 보여줄 장엄함이 기대된다.
이야, 이 가까이서 보니까 훨씬 더 웅장하고 멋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지금도 이렇게 햇빛이 비칠 때도 참 멋있는데, 이게 이제 저희 새벽 시간에 좀 어스름할 때나 또 밤에, 저녁에 이제 낙조 가실 때 보시면 더 멋있습니다.
석굴암이라고 하면 대부분 경주의 석굴암을 먼저 떠올릴 것이다. 오봉산 석굴암이 석굴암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나한전에서 그 해답을 찾을 수 있다.
네, 바로 이곳이 저희 석굴암의 자랑인 석굴법당 나한전입니다.
지금 이게 바위랑 하나인 거죠?
네, 지금 자연 동굴의 법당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자연이에요?
네.
아, 인위적으로 만든 게 아니라 자연 그 동굴 그 자체인 건가요?
네, 맞습니다.
어우, 너무 신기한데요? 기대되는데 빨리 안으로 들어가 보고 싶어요.
네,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네.
커다란 바위를 천장처럼 이고 있는 나한전. 고려 공민왕 당시 왕사였던 나옹화상이 이곳에서 3년간 수행 정진했다고 전해진다. 또 조선시대에는 무학대사의 제자가 이곳 석굴에 지장보살과 나한을 조성했다고 한다. 굴법당에 어울리게 돌로 정교하게 조각한 나한들의 모습이 돌의 무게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을 만큼 편안하고 자연스럽다.
그 경주에 있는 석굴암과는 좀 다르게 부처님 대신에 나한님들이 계세요.
네. 네. 저희 석굴암은 예로부터 이제 이 원래 굴법당으로 사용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서 이제 나한님을 모시고 이제 기도를 이제 드리던 큰 스님들께서 그렇게 드려오셔서 이제 저희도 나한님을 계속 이 석굴암에 계속 계셨던 분이세요. 이제 전에 내려오시는 분이셔서 저희도 모시고 계속 기도를 모시고 있습니다. 저희가 매달 셋째 주 토요일마다 철야기도가 있는데 철야기도도 항상 이 굴법당에서 합니다. 굴법당에서 이제 스님들하고 신도님들하고 같이 이렇게 기도 모시고 하시면은 신도님들께서 참 좋아하세요.
실제로 기도가 잘 들었다 이렇게 좀 다시 찾아오시는 신도분들도 계신가요?
이제 실제로 이제 기도 성취를 이루셨다는 분도 계시고 이제 저희 스님께서도 여기 굴법당에서 천일 기도를 또 봉행을 하셨습니다.
진짜 제가 키가 조금만 더 컸으면 여기 닿을 뻔했어요.
네. 저도 키가 작아서 좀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이렇게 또 작은 게 도움이 될 때가 있네요.
맞습니다.
네.
석굴법당 나한전과 나란히 자리한 대웅전.
네.
여기 나무들을 보니까 굉장히 좀 오래된 것 같아요.
네. 네, 여기가 이제 제일 오래됐고 이제 보시다시피 하루 종일 햇빛을 받아요. 또 이제 비가 오면은 비도 맞고 해서 채색이 많이 달았습니다.
근데 저는 그 세월의 흔적이 좀 남아서 더 멋스럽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대웅전은 오봉산 석굴암에서 손에 꼽을 정도로 오래된 법당이다. 정면 3칸, 측면 2칸의 팔작 지붕의 대웅전은 석가여래 좌상을 주불로 관세음보살과 지장보살이 협시불로 모셔져 있다. 지금에야 세월의 흔적으로 멋스러운 모습을 뽐내지만 한국전쟁 당시 불타버린 전각과 전사자들의 시신이 산기슭에 방치됐을 정도로 폐허가 되었던 오봉산 석굴암. 스님과 불자들의 원력으로 어렵게 복원한 전각이 바로 대웅전이다.
시간이 흐르며 아픔은 잊혀지고 그 자리엔 다시금 평화롭고 아름다운 자연이 채워졌다. 그림 같은 풍경에 지난 시름마저 잊어버린다.
사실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어디 놀러 가지도 못하고 좀 우울했거든요.
네.
근데 여기 와서 이 경치를 보니까 진짜 가슴이 시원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아, 그렇죠. 하지만 저희 이 경관보다 훨씬 더 좋은 view를 자랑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요?
네, 바로 저희 삼성각인데 한번 같이 올라가 보실까요?
네, 빨리 가볼까요?
네.
눈에 닿는 모든 것이 한 폭의 그림 같기만 한데 이보다 더 좋은 곳이 있다니 높은 계단을 따라 올라가는 발걸음도 가볍게 느껴진다. 오봉산 석굴암에서도 가장 높은 곳에 자리한 삼성각이다.
이야, 여기 경치가 진짜 멋지네요, 스님. 스님이 왜 여기가 최고라고 했는지 알 것 같아요.
네, 여기 앞산도 잘 보이고 아주 경관이 좋습니다. 뻥 뚫려 있어서 좋습니다.
네, 진짜 멋진데 여기 앞에 보이는 이 산들이 어떤 산인가요?
아, 여기는 이제 상장봉이라고 해서 상장이라는 거는 그 상장군을 의미하거든요. 장군 중에서도 높은 장군. 왜 근데 상장봉이냐 하면은 상장군이 저를 향해서 이제 감싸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해서 이제 상장봉으로 이름 붙여졌어요.
봉우리도 이렇게 감싸고 있어서.
네, 저희 오봉을 보고 저희 석굴암을 이제 이렇게 보호하고 있는 그런 감싸고 있는 모습이라 해서 상장봉으로 이름 붙여진 걸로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멋지네요. 의미도 좋고.
네.
오봉산의 시원한 전경을 바라보고 있는 삼성각에는 금빛 옷을 입고 계신 석조지장보살 좌상이 중앙에 모셔져 있다. 오봉산과 석굴암을 찾는 이들이 무탈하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합장 반배를 올린다. 자연이 빚어낸 아름다운 산세, 그 천혜의 명당에 자리한 오봉산 석굴암. 좋은 산에 가면 좋은 절이 있듯 그 옛날 이곳에 처음 터를 잡은 신라 의상대사의 선견지명에 감탄사가 절로 나온다. 그래서일까? 오봉산 석굴암은 기도가피가 영험하기로도 소문이 나 있다. 석굴암에 오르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하는 관문이 있다. 바로 윤장대다.
여기 안에 경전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돌릴 때마다 이제 경전 한번 읽은 것 같은 공덕이 주어진다고 해서 이제 이걸 돌리면서 이제 업을 소멸시키고 하는 이제 수행 방법입니다.
그렇다면은 저는 몇 바퀴 정도를 돌려야 좀 깨달음을 얻을 수 있을까요?
그거는 본인이 제일 잘 알고 있지 않을까.
<laughs> 스님이랑 한번 같이 돌려봐도 될까요?
<laughs> 네, 돌아보시죠 한번.
네.
네, 한번 잡으시고.
<laughs>
경전을 담은 윤장대를 돌린다는 것은 처처에 부처님의 가르침이 전해지도록 법의 바퀴를 굴린다는 것이요. 이 공덕으로 사바세계를 건너고자 하는 방편이기도 하다. 윤장대를 통해 글을 읽지 못하는 중생들마저 구제하고자 했던 옛 조사들의 자비가 느껴진다. 오봉산 석굴암의 매력은 한 번에 그 모습을 다 드러내지 않는다. 다시 계단을 따라 오르니 약사여래 부처님이 맞아주신다. 정교하게 조각된 약사여래 마애불의 미소가 은은하게 전해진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스님.
네.
<laughs> 오면서 전각들 쭉 둘러봤는데 너무 멋있더라고요.
네. 네.
근데 여기 여래불이 가장 멋진 것 같습니다.
예. 보통 부처님들은 다 결가부좌를 하고 계시는데 특이하게 여기 약사여래는 이렇게 다리를 내디디시는 모습이에요. 내디려고 일어나시려는 모습이니까요. 왜 그러나 우리 삶을 살아가면서 이렇게 다 고통받는 사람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와서 약사여래, 약사여래, 약사여래를 부르면은 그래 내가 치료해주마, 그런 모습으로 일어나시려고 이렇게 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 약사여래께서 아주 우리에게 다가와 주시는 그런 의미에서 저렇게 그 모습을 하고 계시고요. 또 상호도 아주 복스러우세요. 예. 그래서 그 모든 분들에게 복으로 다 주시려고 이런 모습을 하고 계시죠.
네, 어쩐지 처음 보는 모습이었는데 그런 의미가 담긴지 몰랐어요.
네.
아, 여기 오면은 어떤 병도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언제쯤 조성된 걸까요?
제가 이제 3천일 기도를 했어요. 그 기도를 하게 되면서 이렇게 토지불사를 이렇게 원을 세웠고, 그 토지불사를 이제 이렇게 이루고 나니까, 꿈에 저 마을에 이렇게 있는데 이 오봉산 쪽에 층층으로 이렇게 부처님이 격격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게 무슨 꿈일까 하다가 이제 여기다 부처님 조성을 해야 되겠구나 해서 이렇게 약사여래를 2000년도에 이렇게 조성을 해서 지금 20년, 딱 20년 됐네요. 네.
그럼 제가 또 20주년에 여길 찾아온 거네요.
그렇죠.
<laughs> 또 의미가 남다른 것 같아요.
예. 네, 예. 20주년이 됐는데도요. 여기가 이제 알려지지가 않았던 게 이제 그 69년도에 김신주가 넘어간 루트라 그래서 군부대가 이제 차단을 하고 있어서 일절 사람들 못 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통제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아는 사람이 잘 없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여기가 많은 홍보가 돼서 많은 불자들이 여기 와서 기도하면은 한 가지 소원은 꼭 이루지 않겠나 그런 마음으로 부처님을 이렇게 조성을 했어요.
네, 많은 분들이 찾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laughs>
천년 고찰임에도 근현대사의 풍파 속에 사부대중의 품으로 돌아오기까지 참 긴 시간이 필요했던 오봉산 석굴암이다. 잠시 주지 스님이 내려주시는 차 한 잔에 발걸음을 쉬어본다.
참 맛있죠?
네. <laughs> 향도 깊고 맛있어요.
네.
이거 무슨 차인가요?
보이차인데 옛날에는 이렇게 보이차 하면은 좀 선입감이 안 좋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차를 엄청 잘 만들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향기롭고 차가 아주 맛있습니다.
네, 진짜 좀 깊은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제가 또 들어오면서 봤는데 이렇게 위쪽에 뭐가 많더라고요.
네.
뭔가요, 다?
아, 요게 다 보이차예요.
<laughs> 아, 여기 다 보이차예요?
네.
엄청 많은데 이걸 다 직접 모으신 건가요?
예, 한 2005년도부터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모은 건데, 예, 지금 와서 보니까 잘 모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석굴암에서 발효가 되는 거예요, 저게. 예, 이게 시간이 많이 흘러가면은 흘러갈수록 익어가요. 발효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석굴암이 다섯 노가 차가 잘 익는다고 소문났고, 또 저 물이 약수물이에요.
아, 지금 저기 똑똑 떨어지고 있는 거요?
예,
어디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물이, 약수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방 안으로 끌어들여 가지고 우물가가 바깥이 아니고 건물 안에 <laughs> 예, 차와 함께 이렇게, 예, 물을, 이제 차를 마시니까,
저 똑똑 떨어지는 소리가 더 뭔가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밤에 저 물소리 더 커요. 예, 조용하니까는. 예, 그래서 이렇게 차를 마시면서 저 물소리 들으면은 마음이 평온해지고, 차 마시는 곳 하면은 대한민국에서 석굴암이 최고래.
오봉산 석굴암에는 차맛 못지않게 입소문 난 것이 또 있다. 바로 주지 도일 스님의 선서화다. 과거 전시회까지 열었을 정도로 그 실력 또한 수준급이다. 은사 스님의 원력을 이어받아 30년 넘게 기도하며 석굴암 복원불사에 원력을 쏟고 계신 도일 스님. 석굴암에서 평생 정진해온 수행력을 바탕으로 하기에 작품 또한 힘차다. 오랜만에 붓을 드는 거라며 수줍어하시던 것과 달리 일필휘지로 써내려가는 스님의 손동작. 그야말로 거침이 없다. 스님에게 선서화는 석굴암 중창불사를 위한 방편이자 때때로 수행이 되었다. 스님의 글씨에서 에너지가 느껴진다.
용자를 쓴 거예요.
아, 용.
예.
쓰시는 모습 봤는데 이 서예 자체도 좀 집중력이 좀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어떤 수행의 일환이 될 수 있나요?
그렇죠. 예. 이제 글을 쓰려면은 일단 마음을 모아야 돼요. 마음이 이제 흐트러져 있으면 글씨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집중력이 있어야 이렇게 그 모양, 전체 모양을 그릴 수가 있고, 붓을 한 번에 대가지고 그냥 휘짓고 나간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용이 탄생된 거예요. 거기까지를 하려면은 이 화선지 전체의 구도를 잡아야 되는데, 그게 이제 그 숫달이 많이 돼야 되고, 또 내가 어떻게 이 붓을 잡고 어떻게 용을 만들어낼 것이나, 그러면서 이제 마음의 수양을, 참선을 통해서 이런 글이 나올 수가 있고, 딱 보면 꿈틀꿈틀하는 게 다 보여요.
음.
그래서 집안에 이렇게 용자를 이렇게 다 걸어 놓으면은 애구는 물리치고, 또 이렇게 집안의 상스러움을 우리에게 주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들면은, 누웠을 때 모르겠는데 딱 일어나셔서 이렇게 세워져서 이렇게 딱 보시면 이렇게 용이 승천하는 모습.
어, 네. 이야. 오, 진짜 그렇게 보여요.
예. 예.
너무 멋있네요.
예.
스님 되게 부드러운 이미지셨는데 또 쓰실 때는 되게 거침없이 샥샥 하시더라고요.
예. 예, 네.
반전 매력이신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래요. 저기 도일스님 보면은 좀 저한 것 같은데 글을 보면 강하다고.
진짜 그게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아, 너무 멋있어요.
예.
산사를 울리는 스님의 대금 소리에 마음이 평온해진다. 석굴암을 찾아올 때 오봉산 산자락에 걸어두었던 마음을 바랑처럼 둘러매고 이제는 집으로 갈 시간. 시대의 아픔을 간직했지만 모든 것을 품어안은 오봉산 석굴암. 저무는 노리 아쉽기만 하다.